보물섬 공비서와 서동주와의 관계, 서동주의 과거를 찾아가는 여정. 결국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 아래를 클릭해 주세요. 서동주가 기억 상실증에서 돌아오자 그의 정체성과 과거에 대한 탐구가 시작되면서 깊은 비밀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이야기 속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서동주가 뚜렷하게 기억하지 못하는 이름인 성현의 의미인데, 이 이름은 그의 과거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바로 이 이름이 서동주가 직면한 큰 의문을 푸는 열쇠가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성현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비서의 의미심장한 반응을 통해 우리는 이 이름이 우연이 아닌 서동주가 기억과 함께 잃어버린 과거와 비밀을 반영하는 중요한 신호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이야기에서 주목할 만한 것은 염장선과 허일도의 관계이다. 둘은 어떤 비밀스러운 협력 관계를 가졌고 결국 허일도가 서동주를 촬영하게 된 것 같다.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에 있는 듯이 보이는 염장선이 서동주 제거에 실패한 이후 계속해서 다양한 전략을 모색할 것으로 기대된다. 서동주의 생존과 복귀 그리고 염장선의 진실을 향한 탐구는 더욱 복잡해진다. 염장선의 행동은 단순한 개인적인 복수가 아니며 그가 수행하고 있는 더 깊은 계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염장선의 부탁으로 서동주를 죽이려던 허일도의 등장도 특별한 전환점이 됐다. 교활하고 차가운 인물이었던 이전 이미지와 달리 허일도는 예상치 못한 표정을 보이기 시작한다. 실제로 염장선이 서동주를 죽여달라고 부탁했을 때 허일도의 반응은 예전처럼 단순하지 않았다. 허일도의 행동이 실패하고 서동주가 염장선과 죽은 서동주의 스위스 계정을 해킹해 자신의 사진과 함께 바다 밑에 묻으면서 상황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긴박해진다. 염장선은 심각해지고 허일도에 대한 인내심을 잃은 듯 보인다. 그는 허일도에게 이 실패에 대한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고 요구했다. 서동주를 죽이려던 계획이 실패하고 중요한 계좌가 해킹당하는 사건이 발생하자 염장선은 큰 충격을 받았고 그 이후로 허일도와의 관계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염장선은 더 이상 허일도를 동맹으로 보지 않고 자신의 손에 있는 꼭두각시로 여기게 되었고 그의 명령은 그 어느 때보다 잔혹해졌습니다. 허일도와 염장선의 관계 변화는 단순한 개인적인 갈등이 아니라 드라마 속 긴장감을 조성하는 중요한 요소다. 이런 관계는 권력 조작과 어둠 속에 숨겨진 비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염장선은 허일도를 꼭두각시처럼 조종하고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지휘하다 보니 모든 상황이 점점 더 복잡해진다. 더불어 섬 안에서 벌어지는 인물들의 대립과 더러운 계산이 펼쳐지는 갈등은 마치 시한폭탄처럼 긴박한 분위기를 조성한다. 모든 움직임은 언제든지 폭발로 이어질 수 있으며 모든 캐릭터는 위험한 선택에 직면하게 됩니다. 염장선과 허일도의 관계, 서동주와 성현이라는 이름을 둘러싼 비밀은 이야기에 예상치 못한 전개를 여는 핵심 요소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서동주와 염장선의 관계는 앞으로 더욱 긴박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서동주는 점차 자신의 과거에 대한 비밀을 알게 되고 그와 염장선의 대립도 점점 더 격렬해진다. 한때 서동주의 최대의 라이벌이었던 염장선은 이제 기억상실에서 깨어난 서동주뿐만 아니라 복잡한 인연과 음모를 가진 서동주와도 마주하게 된다. 이러한 긴장감은 개인적인 싸움을 넘어서 그 뒤에 도사리고 있는 더 큰 비밀과 위협을 포함합니다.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요인 중 하나는 차강천 대통령의 건강이다. 그는 가장 크고 강력한 기업 중 하나의 수장이지만 그의 건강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의료 기록에 따르면 그의 기억력과 판단력이 상당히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는 회장의 리더십에 대한 중대한 의문을 제기하며 나아가 경영권을 차세대에게 이양할 수 있는 그의 능력에 대한 의문도 제기합니다. 차강천 회장의 건강이 호전되지 않는다면 그룹 내부의 권력 다툼은 더욱 치열해지고 긴장감이 고조될 것이다. 가문과 재벌 내부의 파벌은 끊임없이 권력을 전복하거나 찬탈하려 할 것이고 서동주는 필연적으로 이러한 권력 투쟁에 끌려들게 될 것입니다. 간과할 수 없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차강천 회장의 장남인 지선우라는 인물이다. 지선우는 대상그룹의 후계자로 기대를 받고 있지만 이는 가족과 그룹 전체가 원하는 바는 아니다. 허일도와 차덕희는 모두 지선우가 권력을 물려받는 것을 원하지 않고 대신 자신들의 아들이 그룹의 수장이 되기를 원한다. 이번 스토리에 지선우가 등장하면서 가족 간의 갈등과 상속 분쟁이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있으며 인물들 간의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한 관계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영화가 이런 캐릭터를 영리하게 활용한 방식은 극적인 줄거리 전개를 만들어내고 시청자로 하여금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추측하게 만듭니다. 더불어 전직 컴퓨터 해커인 명태금이 등장하는 것도 이야기의 중요한 요소이다. 명태금은 뛰어난 해킹 실력을 바탕으로 서동주를 둘러싼 미스터리를 푸는 데 큰 영향을 미치게 된다. 그의 능력은 서동주가 자신의 과거와 그를 둘러싼 음모를 더 잘 이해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정보를 추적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명태금의 해킹 능력은 기업 내 권력자들이 숨기려 했던 중요한 데이터를 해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 정보는 서동주가 자신의 진짜 정체를 찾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이야기 속 중요 인물에 대한 위험한 비밀을 밝혀낼 수도 있습니다. 차강천 회장 집안의 얽힌 관계와 더불어 서동주가 겪게 되는 모든 사건을 해결할 인물로 명태금이 등장해 신선한 충격을 안겼다. 하지만 서동주의 삶에 얽힌 비밀과 재벌 내부의 어두운 음모는 계속해서 시청자들을 예측 불허의 여정으로 끌어들일 것입니다. 회장의 건강과 권력 다툼, 지선우, 허일도, 차덕희, 명태금 등의 인물들이 얽히는 등 극적이고 놀라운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결정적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 영화에는 과거의 진실, 등장인물에 대한 깊은 비밀, 이야기 속 등장인물들이 숨기려는 중요한 정보나 자산 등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모든 사건, 모든 세부 사항에는 표지가 있으며 모든 것이 즉시 노출되는 것은 아닙니다. 각 에피소드, 각 상황을 통해 과거의 조각들이 점차적으로 드러나고 시청자는 진실을 찾기 위해 단계적으로 탐험하도록 권장됩니다. 각 캐릭터의 정체성이 조금씩 드러나며 이전에는 알려지지 않았던 측면이 드러나고 이야기가 더욱 깊고 흥미진진해집니다. 특히 영화 속 인물들 간의 관계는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그들의 행동 뒤에 실제로 비밀과 숨겨진 줄거리가 존재합니다. 각 등장인물의 줄거리, 권력 계산, 개인적인 목표는 과거의 사건들로 엮여 있어 쉽게 해독할 수 없는 복잡한 그물을 형성합니다. 서동주가 자신과 마주하는 모습부터 가족, 회사 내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관계들까지 누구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는 진실과 얽혀있다. 이야기가 깊어질수록 시청자는 모든 것이 등장인물들이 숨기고자 하는 비밀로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며 이러한 진실은 그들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매우 매력적으로 만드는 요소는 서동주의 과거에 대한 점진적인 폭로입니다. 그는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여정을 통해 자기 자신을 찾을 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고통스러운 진실과 권력의 음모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의 진짜 정체, 그의 과거에 연루된 사람들, 그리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이 점차 밝혀질 것입니다. 기업 내부의 권력 다툼은 강력한 인물들 간의 싸움일 뿐만 아니라 서동주 자신의 어두운 비밀에 직면할 방법을 찾아야 하는 내면의 갈등이기도 합니다. 성현이라는 이름에 숨겨진 비밀과 복잡한 관계들, 그리고 각자의 의도와 계략을 숨긴 인물들이 점차 밝혀질 예정이다. 이야기가 진행될수록 시청자는 긴장감과 극적 요소를 더 많이 느끼게 되며 과거의 조각들이 모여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한 완벽한 그림을 만들어냅니다. 서동주와 그의 주변 인물들이 내리는 결정은 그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회사 전체의 흐름을 바꾸며 음모와 배신, 복수의 세계를 열어간다. 이야기가 한 단계씩 진행될수록 더욱 복잡하고 흥미진진해지며 시청자들은 화면에 시선을 고정하게 됩니다. 서동주의 과거에 대한 의문과 기업 인물들의 진짜 의도, 그리고 점차 드러나는 비밀의 진실은 무엇일지 그 모든 것이 놀랍고 극적인 엔딩의 열쇠가 될 전망이다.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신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세요.